여러분, 선악과는 곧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너희들 이 모든 거 다 하라. 근데 이것만은 하지 마. 즉 피조물로서 모든 것을 창, 지음, 우리는 지음을 받은 자예요. 그죠? 창조주는 우리를 지은 자고. 그러니까 피조물로서 지음을 받은 자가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권한이 있어. 근데 피조물로서 딱 한 가지 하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하나님을 능멸하지 말아야 돼. 즉 하나님을 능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걸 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능멸하는 거예요. 하지 말라는 걸 하는 것을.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을 왜 하나님을 능멸하는 걸로 보, 말씀을 표현하냐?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. 우리는 하나님의 즉 목적에 의해서 지음을 받은 자들입니다. 이 세상에 하나님 없이 태어날 사람 하나도 없어요. 왜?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거니까. 엄마의 뱃속으로 육신은 타고났지만 그 영혼은 하나님 겁니다. 근데 그 하나님께서 엄마의 뱃속에 넣어줄 때에 소원이 있습니다. 그 소원은 이 땅을 거룩하게 만들려고. 거룩하게 만들려, 만듦을, 거룩하게 만들 의무를 가지고 태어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즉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 뜻대로 되어져 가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의 그 말씀에 거역했을 때는 나를 지으신 창조주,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본질을 능멸하는 겁니다. 그래서 선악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선악과는 뭘 의미한다고? 말씀을 말한다고. 그 말씀을 뭐예요? 외면한 걸 말한다고. 그 말씀을 무시한 걸 말한다고. 그 말씀을 배, 대적, 배적한 걸 말한다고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죽어 마땅한 거예요.